안녕하세요. 바카라 일수쟁입니다. 자, 오늘도 육매 시스템 2일차 진행할 거고요. 자, 게임하기 전에 다시 한번 설명 한번 더 드릴게요. 육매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여기 에볼루션 게임을 했는데 테이블이 많지 않아가지고 게임이 좀 오래 걸리긴 하더라고요, 시간이. 그래서 오늘 여기 드림게이밍 들어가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첫 번째 육매가 끝났죠? 첫 번째 육매가 끝나고 두 번째 육매 시작할 때까지 대기를 하시고, 저희는 여기 이 두 번째 육매 주부터 베팅을 갈 거예요. 베팅 갈 때는 요 앞 위에 게 같으면은 다르게, 그리고 지금 여기서 틀렸다 그러면은 여기 지금 두 번째 1대4. 자, 뱅커 이겼죠. 자, 그럼 여기부터 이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여기 시작하는 거고, 자, 왼쪽에 기준을 삼아서 가는 거예요. 같으니까 다르게. 자, 시작해 볼게요. 자, 뱅커에 3만원.
點解可以扮晒偉大？我要去呼嗌，人類霸着地球太自大，每日盡情。
자, 1대4, 4 나왔어요. 4. 자, 내추럴 8 나왔고, 자, 그럼 틀렸죠? 지금 틀렸어요, 지금. 그럼 여기서 또 두 번째 줄 같으니까 여기 세 번째 줄이 다르게, 다르게니까 또 뱅커에 6만원.
No more bets, please.
자, 뾰족이. 아, 그림. 자, 또 내추럴 8 나왔어. 아, 불길하긴 한데 일단은 가볼게요. 여기서 또 다르니까, 같으니까 다르게 여기 뱅커 또 가야겠죠? 뱅커에 12만원.
Bet successful.
No more bets, please.
자, 6 나왔고, 자, 6 stay, 6대5 tie가 나와버렸네. 요렇게 tie가 나오면은 요거 tie는 없다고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또 똑같이 같으니까 여기 banker, 이 왼쪽 기준에서 banker 다르게 여기 또 12만원.
Bet successful. No more bets, please.
자, 또 6 나왔어. 8 나왔고, 야. 자, 보시면은 지금 여기 tie 나왔으니까 요 기준으로 가는 거예요. 요 기준. 여기 없다고 보셔야 돼요. 없다고. 그러니까 또 banker에 24만.
Bet successful.
원래 그리고 이렇게 장줄이라고 보기 좀 애매한데 좀 이렇게 줄이 좀 긴 방은 웬만하면 좀 피하시는 게 좋아요.
No more bets, please.
2대 빵. 둘 다 더 받아야 되죠?
자, 5 나왔어. 자, 3. 자, 먹었죠. 그러면 없다고 가정했을 때 같으니까 다르게 가야 되니까 banker. 자, banker고, 자, 다른 방 옮길게요. 먹었으면은 지금 여기 대기하셔도 되는데 지금 여기 타이가 껴 있으니까 지금 다른 방으로 옮길게요.
We imagine gaming at a fascinating casino with
자, banker 이겼고, 자, 보시면은 지금 banker가 같죠? 같으니까 여기서는 이 플레이어 기준을 삼아서 다르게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banker에 3만.
Bet successful. No more bets, please.
자, 2대 1, 4 나왔고, 자, 6 나왔고, 자, 저기 첫 번째에서 벌써 먹었죠? 바로. 자, 여기서 지금 이 no commission인데 요거를 키게 되면은 1대1 비율로 바뀌게 됩니다. 근데 보시면은 banker win at 6 face 그러면은 1대 0.5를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베팅 간 금액에 반만 받는 거예요. 반만. 그러니까 이 항상 no commission은 항상 꺼주시고 없는 방을 지금 선택, 커미션 있는 방을 저희가 들어가야 돼요.
No more bets, please.
자, banker 빵 나왔어. 야. 자, 여기서 같으니까 다르게. 자, 플레이어 한 번 더 3만원.
Bet successful.
같으니까 여기 두 번째 여기 옆에 게 나온다는 예상을 플레이로 예상을 하는 거예요. 같으니까 다르게. 같으니까 다르게.
No more bets, please.
자, 9 나왔어. 바로 이겼어. 바로 먹었죠? 자, banker 나왔고, 자, 이 첫 번째 끝났죠? 자, 여기서 같으니까 다르게. 같으니까 이 플레이어의 다른 거. banker에 3만원.
Bet successful.
No more bets, please.
3, 3 똑같아. 와, 9 나왔어. 야, 7대 9. 자, 여기서 틀렸죠 지금? 여기서도 똑같이 지금 같으니까 다르게 지금 플레이어의 6만.
Bet successful.
거의 지금 슈가 끝나가요. 지금 요거 끝나고 바로 나가야 돼, 이쪽은.
No more bets, please.
이거 지금 약간 머리가 아픈가 보네. 저 약이 두통약인 것 같은데. 야, 플레이어 8 나왔어. 야, 타이가 나와버려. 타이가 나와버려. 자, 이 타이는 없는 걸로 치는 거였죠? 그러니까 똑같이 같으니까 다르게 플레이어의 6만 그대로 갑니다.
Bet successful. No more bets, please.
3대3 9 나왔어. 이거 무조건 뭐 먹었겠죠? 자, 지금 요 없다고 가정하니까 지금 이렇게 연결되는 게 맞죠? 지금 같으니까 다르게 먹었으니까 또 자, banker 나왔고 지금 여기서 다르니까 같게 지금 플레이어의 3만.
Bet successful. No more bets, please.
자, 5 1. 자, 5 나쁘지 않아. 자, 3. 자, 바로 끝났죠. 바로 끝났으니까 또 바로 옮겨줍니다. 자, 여기서 같으니까 자, 다르게 갑니다. 같으니까 다르게 플레이에 다른 거 banker 3만원.
Bet successful.
No more bets, please.
자, 8. 자, 틀렸고, 여기서도 같으니까 다르게. 자, 플레이어의 6만.
Bet successful. No more bets, please.
자, 플레이어 banker. 아, banker 9 나왔구나. 이런 씨. 퐁당이 많이 나오네. 지금 여기서도 다 같으니까 다르게. 자, 플레이어의 12만.
Bet successful. No more bets, please.
자, 5대 9. 자, 바로 먹었죠, 여기서?
Welcome to Baccarat.
여기 보시면은 시작할게요.
You are on seat number 6.
자, 다르니까 같게 플레이어의 3만원.
Bet successful.
어제보다 조금 loose해서 그런지 지금 베팅하는 게 조금 수월하게 좀 잘 되네요.
No more bets, please.
어제는 evolution 너무 빨라가지고 8 나왔어. 8대5 바로, 바로 끝났죠?
We imagine gaming at a fast
플레이어 이겼고, 아, 플레이어가 4번이나 떨어졌네. 일단은 가봅시다. 여기 다르니깐 같게 플레이어의 3만 시작을 합니다.
Bet successful. No more bets, please.
자, 5 나쁘지 않아. 야, 9 나왔어. <laughs> 바로 끝났죠? 자, 여기서도 다르니까 같게. 자, 뱅커에 6만. 6만 올라갈게요.
Bet successful. No more bets, please.
플레이어 7, 뱅커 5. 뾰족이 한번 나오자. 야, 6 나왔어. 아, 자, 여기서도 틀렸죠? 틀렸으니까 다르니까 같게. 다르니까 같게. 자, 플레이어에 12만.
Bet successful.
뱅커가 나올 것 같긴 한데 뭐 정답은 없으니까. 그리고 게임이 만약에 그냥 일반 게임 할 때 게임이 잘 안 되면은 생각하는 거 반대로 한번 가보세요.
No more bets, please.
반대로 할 때 먹을 때도 꽤 있거든요. 저는 그렇게 해서 한 8연승 한 적도 있어요. 자, 7 나왔어. 자, 픽처 가자. 낮은 거. 낮은 거. 오케이. 자, 바로 먹었죠? 플레이 우리 12만. 다르니까 각계에서 지금 먹었어요. 자, 우리 저 얼마 안 남았어. 보시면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지금 6번 지금 성공했죠?
Welcome to Baccarat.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시작이 됐죠?
You are on seat number 2.
자, 다르니까 같게. 자, 플레이 3만원 갑니다.
Bet successful. No more bets, please.
자, 6 났어. 6 나쁘지 않아. 스테이. 자, 빵. 잘러. 오케이. 자, 바로 바로 끝났습니다.
자, 플레이어 나왔고, 자, 여기서 같으니까 다르게, 자, 요거 같으니까 요 두 번째 줄에 다르게 이제 banker죠. Banker니까 플레이어에 3만원 올라갑니다.
Bet successful.
타이건 새끼는 뭐야 도대체 이거. 지금 내 줄에 방해를 하고 있네.
No more bets, please.
자, 두 번째 연속으로 이겼어. 오케이, 7 나쁘지 않아. 자, 6 바로 이겼죠? 이런 것도 바로 7대6 바로 이겼어요. 자, 바로 3연승.
We imagine gaming at a fascinating casino with full relaxation and complete joy.
자, 지금 이제 시작이 되죠. 다르니까 여기 왼쪽 기준 삼아서 같게. 자, 플레이어에 3만원 올라갑니다.
Bet successful.
근데 지금 그림이 너무 좋네요. 지금 2, 2, 2 요렇게 요렇게. 하지만 이번에 플레이어가 나올 것 같죠?
No more bets, please.
자, 뭘까? 자, 그림. 다리 한번 잡자. 다리 1인가 보다. 씨네. 아이. 야, 여기 8 나왔네, 내추럴. 아유, 씨. 자, 여기서도 다르니까 같게. 다음번에 banker에 지금 6만.
Bet successful.
야, 근데 그림이 진짜 좋다. 플레이어 많이 몰리네, 지금. 플레이 엄청 몰리죠? 하지만 정답은 없다는 거. 여기서 떨어질 수도 있어요, 이렇게.
No more bets, please.
오, 바로 못 봐요. 바로 떨어지죠, banker로. 자, 여기 나가고 저희 베팅 기록을 보면은 지금 보면은 10번 넘게 먹었네. 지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번. 11번 먹었네요. 11번. 요렇게 짧게 끝내주시는 게 좋아요. 정말 더 하고 싶으면 더 하시면 되는데 진짜 마티는 오래 해봤자 요게 단계가 짧기 때문에 오래 해봤자 요거는 별로 이렇게 승률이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짧게 치는 게 정말 좋습니다.